오늘 비 온다 카더만 햇빛이 쨍쨍 나네. 또 내일 비 오겠지. 저 물레방지기 왜 안 돌아가노? 전기 올려 돌아가는 기가. 전기 선을 켜야죠. 뭐 돌아가는 기가. 무조건 안 돌아가는 거 아이가? 전기를 올려야 그 돌아가는 것 같다. 돌아가야 재밌는데. 전기 올려야 뭐다 돌아가는 것 같다. 참, 삼락동 진짜 쓰레기도 많이 버리고 줄어들지는 않고 쓰레봉지도 안 사고 이 왜로 크게 신경 쓸 거 아닌데, 씨. 뭐라도 어르신들은 더 쓰레기를 갖다가 더 안 버리려고 노력하는데 삼락동 씨 어르신들은 뭐 쓰레기를 개가 안 차, 개가 안 차.